클락션을 울렸는데 그분께서 인지를 늦게 하셔서 더 앞으로 진행을 하셨던 것 같아요.
1차선 가고 있는데 갑자기 2차로 쪽에서 질주를 하더라고요. 졸음운전인지 갑자기 3차로에 차를 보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균형을 잃었거든요. 균형 잃은 와중에 또 그렇게 또 추가 피해 없이 4차선까지 쭉 미끄러지면서 이제 외벽 충돌했어요.
내가 저것이 보이나 싶어가지고 와이프한테 야, 저거 사람이냐 귀신이냐 그랬더니 와이프도 밤이니까 어둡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더니 차 속도가 그래도 한 3, 40km 흘렸었어요. 그래서 차가 쭉 가는 도중에 그러고 앉아 있었어요. 초등학교 6학년 아들이 타고 있었는데 와, 아빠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더라고.
제가 차 문을 잠그면 사이드미러가 접히는데 이거를 억지로 피셔가지고 그 바리게이트를 올려놓으셨더라고요. 예상 견적으로는 500만 원 정도 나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